다라리라따 다라두리 따라라라 둠다라라라 더러 디두 바단두 짜장
다라리리리. 음. 짜장!
두두 디두 증사. 너무 귀여워.
<laughs>
다시 봐도 너무 귀여워. 귀여워. 귀여운 편지. 나 이거 이 말투 너무 좋아. 그 모두 플리 너 덕분이야.
내가 더 잘할게.
<laughs> 지켜봐줘.
지켜봐줘. 아, 너무 예쁘죠?
그러니까. 지금 몇 분째 기다리고 계시지요?
거의, 거의 한 시간? 너무 힘들어요.
여기 몇 분 왔? 우리가 자초했죠, 근데? 한 시간 누가 일찍 오라 했죠? <laughs> 선거하고 꽈배기 먹고.
시간 때우려고 꽈배기 먹었는데.
거짓말 치지 마. 먹고 싶어서 먹었잖아. <laughs> 맛있었잖아.
맛있었어요.
십카페 앞에 있는 꽈배기 맛있긴 해요.
단호박.
단호박 맛있... 근데 달아요.
설탕 묻히지 마세요.
아저씨 별로 친절하진 않으세요.
네.
근데 맛이 친절해.
그리고 기름 깨끗한 데서 하는지 엄청 깨끗했어요.
그 히스테리. 근데 원래 그런 사람들이 예민하긴 해.
예민하긴 해.
그렇긴 해. <laughs> 아무튼 한 시간 대기 빡세긴 해.
<laughs> 아, 너무 힘들다. 저 이렇게 앞에 있는 거 처음이에요.
앞에 여섯 분 계시거든요. 두 시에 왔는데 세 시 입장인데 앞에 여섯 명 있어. 플리들 진짜 이상해. <laughs> 그러고 오늘 콘서트 공지가 나왔잖아요.
<laughs>
티켓팅 공지가.
아, 아,
오다가 토하는 줄 알았어. 진짜 심장이 너무 떨려가지고 나한테 만져보라고 본인 가슴 들이밈.
너무 떨려요. 두근두근두근.
<laughs> 근데 진짜 강강강강강강. <laughs> 공사 중이신가 봐요, 심장.
<laughs> 아, 너무 떨려요. 너무 힘들어요.
어떡해, 나 가고 싶어. 우리 모두 갔으면 좋겠어, 나 포함.
나 갈 거야.
나 갈 거야. 우리 가더만.
아니, 나는 이미 가 있어.
우리 가잖아.
응. 나 삼 일 내내 있을 거야.
근데 왜 이렇게 시무룩하게 말해?
<laughs>
당당하게 말해. 우리 삼 일 다 있을 거야.
어.
오.
그럼.
오. <laughs> 그만할까?
<laughs> 그럼.
어. 감사합니다. 오, 은호 생일에 은호 포카. Thank you.
정말 너무 고마워. 어, 어떻게 고마움을 표현하다가 일단 은호 노래도 좋지만 랩이 너무 좋아. 랩을
부름부름. 감사합니다. 어.
아, 이제 다 치워졌다. 원래 있었나?
내 생일 축하해주러 와줘서 정말 너무 고마워. 내 결과로 증명해봤지 내 가치는 올라가 마치 네 남지 I made a profit. 가능성 유무 따지지 않고 뛰어들었지. 그 결과는 유일무이한 존재가 돼버린 플레이. 의심은 관심으로 관심은 팬심으로 바꿔 우리 간섭 따위는 안 받고 여러 가지 시선을 받고 최초의 최고 빼고 우선들은 계속 죄송하게도 재수가 없는 랩은 열어내고 깨고 판단했고 참 수많은 다이너 마케팅 직원들 관심이라도 받고 싶다면 가져와 new idea. All I gotta do is just prove it until I die. I fight for peace and I'm spending my prime time. A blessing in disguise. Show and prove it, exclusive. The world you from play with music. 온 플리들 모두 환영합니다. 오월 이십사일 무슨 날인지 다들 알고 오신 거죠? 저 도은호를 축하해 주셔서 정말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립니다. 우리 플리 카페에서 다들 맛있는 거 먹고 푹 쉬면서 웃을 수 있으면 좋겠어요. 생일 축하해줘서 너무 고마워요, 플리. 사랑해. 안녕. 너무 고마워요, 플리. 사랑해. 안녕.
이러고 보고 알았어?
어, 나도.
이거 A 이거 비, 이거 비친다는 걸?
그러니까.
너무 천재 같아. 토니 스타크 아니야?
진짜 개똑똑해.
<laughs> 아, 나 또 덕후처럼 말했지.
토니 스타크가 누구야?
아이언맨. <laughs> 여기 올 때마다 인사해. 안녕.
못 산 걸 그냥 여기서 하늘 푸는 거야.
어, 매달 보는 거야. 집에서 보는 거나 여기서 보는 거나. 매달 와서 보면 돼. 이건 안 없어지겠지. 우리의 하늘 위하여. 도은호 발사! 뭐야? 아빠 나온다. 아빠다, 아빠. 아빠. 아, 안, 쟨 아니야. 아빠? <laughs> 아빠가, 아빠가. <laughs> 아빠. <laughs> 미안.
사랑합니다. 오월 이십사일 다들 알고 오신 거죠? 축하해주셔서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립니다.
응? 저거 뭐지?
우리 플리 카페에서 다들 맛있는 거 먹고 또 쉬면서 웃을 수 있으면 좋겠어요. 생일 축하해줘서 너무 고마워요, 플리. 사랑해. 저 도은호를 축하해주셔서 정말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립니다. 우리 플리 카페에서 다들 맛있는 거 먹고 또 쉬면서 웃을 수 있으면 좋겠어요. 생일 축하해줘서 너무 고마워요, 플리. 사랑해. 안녕.
아저씨 가슴에 그거 뭐예요? 락앤롤. <laughs> 락앤롤. 논중화물 투도 들어왔네. 오, 뭐냐? 이거 처음 본다.
그러게.
어, 천장 이것도. 천장이 뚫려있는 거 처음 본다?
원래 이랬나? 우와, 나 저 시계 처음 봐.
그러니까 처음 봐. 다 부셔지는 건 완전. <laughs>
아스테를 무너져요.
아스테로 와장창. <laughs> 와르르 맨션.
네, 삼 층은 안 시원해.
어. 아, 이 귀여워. 제대로 못 봤네, 이거. 아, 너무 귀여워, 하트 모양. 싸게. 골목에서 나오자마자 있는 식당을 감. 진짜 나폴리탄 너무 노래를 부르셔서. <laughs> 아, 예쁘다. 안녕하세요. 언니 또 더 먹고 싶은 거 없어?
나?
어, 너나 먹어.
진짜?
아, 진짜 너무 좋아. 이거 모자이크 안 쓰고 찍어도 되니? 진짜 다시 한 번 해주면 안 돼? <laughs> 나 진짜 너무 행복해 보이네. 언니 시키고 싶은 거 하나 더 시켜. <laughs> 진짜 저렇게 좋아할 일이야. 너무 예쁘다. 저거 코카콜라 빈티지 컵 보이는 거 보여?
응. 마시자, 코카콜라.
저것도 예쁘다. 이거는 카레에 돈가스 추가 시그니처?
네.
그 나폴리탄.
오모카레.
나폴리탄인데 제가 약간 싫어하는 저 피망인가요?
네. 아, 피망은 제가 다 먹을게요.
<laughs> 되게 빠르. 맛있게 드세요.
잘 먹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저 십카페에 갔다 왔는데요. 그 은호 생일 키트를 못 참고 하나 더 구매해서 왔고, 얘는 안 뜯고 그냥 아예 보관을 하려고요. 그래서 다른 멤버들 나올 때도 아마 두 개씩 사서 <laughs> 하나는 뜯고 하나는 보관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가나디 케이크를 사왔는데, 아, 빛비침 때문에 안 보이네. 약간 보이시죠? 약간. 요렇게 은호의 늑댕 강아지 <laughs> 요렇게 있습니다. 너무 귀엽죠? 오월 이십사일. 얘가 오늘 날씨가 좀 덥고 <laughs> 그래가지고 살짝, 음, 살짝 녹으면서 또 먼 길을 왔거든요. 살짝 바스라졌어요. 밑면이. 이게 완전 화이트가 아니고 살짝 그, 이렇게 살짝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지 말할 때 약간 <laughs> 회색기가 돌거든요. 회색기가 돌아가지고 더 은호 같아. 그리고 저희 집 강아지는 약간 눈썹도 짝짝이에 <laughs> 너무 귀엽지 않나요? <laughs> 그래서 이 친구를 먹어볼 겁니다. 피어싱도 그렇고 너무 귀여워. 생일 콤보 먹어볼게요. 포크를 가져왔는데 포크를 뭐 또 이렇게 굳이 이렇게 휜 걸 가져왔어. <laughs> 정상적인 걸 좀 가져올 수 없었어? <clears throat> 아, 근데 약간 먹는 장면 조금 잔인하지 않나? 어떡해. 이게 그냥 먹으면 모르겠는데 너무 찍고 있어가지고. 잠깐. 잠시만요. 뭘 하나 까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이게 이렇게 이 안에가 빨간 게 <laughs> 이렇게 굳이 머리 쪽에 이렇게 빨갈 일이야? 너무 잔인해. 어, 근데 지-, 지금 조금 먹었는데 맛있어요. <laughs> 이거 너무 잔인하다. <laughs> 사과 맛이거든요? <laughs> 어떻게 이거 영상 쓸 수 있을까? 일단 이 귀 부분 먹어볼게요. 달아요. <laughs> 약간 이렇게 들어있거든요. 근데 이게 <clears throat> 아래쪽도 이게 들어있는지 모르겠네.
아, 아래쪽은 또 안 들어있네. 안 들어있는 부분을 먹어볼게요. 음, 안 들은 부분은 괜찮아요. 좀 덜 달아요. <laughs> 너무 비주얼이 좀 그렇죠? 이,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. 요 속이 너무 머리에 들어있긴 하다. <laughs> 이거 안 될 것 같으니까 맛있게 먹겠습니다. 안녕.